한 육, 칠 년 전에 우리나라에 크게 유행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일본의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가 지어낸 말인데요. 소확행이라는 말이 참 우리나라의 들불처럼 번져서 유행을 했었습니다. 소확행, 무슨 뜻일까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의미죠. 우리 일상을 살아가면서 아주 작지만 소소하지만 정말 그 작음 속에, 소소한 일상 속에서 작지만 특별한 기쁨을 나타내는 것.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는데 그날따라 커피가 너무나도 구수하게 느껴지는 그때 바로 소확행을 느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요즘은 이제 해가 늦게 뜨니까 좀 그렇긴 한데 새벽 기도회 끝나고 이렇게 주차장으로 갈 때 그 주차, 주차장 너머에 있는 구름들을 보면요, 하루도 똑같은 구름이 없습니다. 새벽마다 정말 다양한 구름이 다양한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그 구름을 보면서 느끼는 그 어떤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저에게 새벽마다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그 새벽마다 느끼는, 새벽마다 보는 그 구름은 저에게 소확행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다양하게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느끼는 작지만 특별한 기쁨, 소확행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을 너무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이 소확행, 작지만 특별한 기쁨을 놓치기도 합니다. 또는 반대로 일상이 너무 지루하고 너무 단조롭게 지내다 보면 역시나 이 소확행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큰 사건이라든가 어떤 특별한 경우에서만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발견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얼마든지 특별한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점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사람, 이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일상적인 것들, 예를 들어서 진흙이라든가 물이라든가 어떤 씻는 행위를 통해서 그 작은 행동들, 그 일상의 아주 소소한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도구가 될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가 소확행을 통해서 일상에서 작지만 특별한 기쁨을 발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통해서 특별한 기쁨을 우리에게 주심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일상이 얼마나 특별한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 가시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맹인의 일상은 어떠한 일상이었을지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요, 이 맹인이 구체적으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떤 일을 했고, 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떤 장소를 방문했고, 이 맹인의 구체적인 일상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맹인의 일상의 분위기가 어떠했을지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여러분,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이 이렇게 이 맹인의 죄와 또 맹인의 눈이 안 보임, 날 때부터 이렇게 눈이 안 보이는 이 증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 상황에서 우리가 맹인된 입장에서 이 대화를 듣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내 앞에 딱 왔습니다. 내 앞에 와서 하는 말이, 아, 이 사람이 눈이 안 보이는 건요, 이 사람이 본인의 죄 때문에 이 사람이 눈으로 눈이 안 보이는 겁니다. 어, 아니에요. 이 사람이 눈이 안 보이는 건요, 이 사람의 부모의 죄 때문에 눈이 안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내가 눈이 안 보이는 것도 지금 굉장히 서러워 죽겠는데, 예, 내가 눈이 안 보이는 것이 내 죄 때문이다, 또 부모의 죄 때문이다, 이렇게 왈가왈부하고 있으면 솔직히 기분은 좋지 않지요. 굉장히 불쾌한 상황입니다. 또 내가 이렇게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어떤 일을 나타내려고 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이 들려오는데, 그러면 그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내가 맹인이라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니, 그 많은 사람들 놔두고 하필이면 왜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내가 날 때부터 눈이 안 보이게 하셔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려고 하시는가? 정말 이건 정말 이해 불가한 상황이 아닙니까? 왜 다른 사람들 놔두고 하필이면 나를 택해서 내 눈이 안 보이게끔 태어나서 나를 이렇게 고생하게 하시는가? 이런 원망과 불평이 마음속에서 우수수 쏟아져 나오지 않겠습니까? 상황은 점점 더 불쾌해져 가는 거죠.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갑자기 땅에 침 뱉는 소리가 나더니 누군가가 내 눈에 진흙을 바릅니다. 여러분, 이 맹인의 눈이 얼마나 쓰라렸겠습니까? 그 진흙, 그리고 침 냄새도 좀 날 거고 그 진흙이 내 눈을 파고 들어오는데 얼마나 눈이 따갑고 쓰라렸겠습니까? 자, 그러더니 뜬금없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씻으라는 말이 들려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이때 맹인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뭐라고 항변하고 막 대들고 싶어지겠죠. 하지만 맹인은 자신을 부정한 사람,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게 당연한 사람, 이렇게 낙인 찍어 놓은 율법에 눌려 있습니다. 그래서 맹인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래, 나는 어차피 부정한 사람이야. 나는 내 죄 때문에 빛을 보지 못하도록 태어난 사람이야. 이런 절망만 가득합니다. 오늘 본문에 감추어져 있는 맹인의 일상은 절망과 소외가 반복되고 있는 일상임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자, 이렇게 절망과 소외가 반복되는 맹인의 일상이 예수님의 일상과 만났습니다. 자, 일 절 말씀 다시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여러분, 예수님은 이 맹인을요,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시간을 정하고 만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일상적으로 길을 가시던 중에 일상적으로 만나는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으로 이 맹인을 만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 하신 일도 일상적으로 아주 평범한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 행하신 첫 번째 일상 속의 일은 무엇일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우리 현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현대 크리스천들의 입장에서는 조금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아니 그냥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손을 이 맹인의 눈에 대시고 안수하셔서 눈이 나을지어다, 눈을 뜰지어다 이렇게 한 말씀만 하시면 되는데 왜 번거롭게 땅에 침을 뱉으시고 그 침으로 진흙을 이겨서 이 맹인의 눈에 바르셨을까? 왜 예수님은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 왜 이런 특별한 행동을 하셨을까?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예수님의 행동은요, 어떤 특별한 처치나 특별한 치유의 방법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렇게 눈이 아프거나 또는 눈을 못 보는 분들에게 흔히 행하던 민간요법의 하나가 침을 이 진흙에 뱉어서 그 진흙을 이겨가지고 이 눈이 안 보이는 사람 또는 눈이 아픈 사람의 이 눈에 바르는 것, 그것이 바로 흔하디 흔한 민간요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의 침이 진흙과 만나면 무슨 신비한 약효가 생겨서 이 안질환의 특효가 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행동은 당시에는 이 눈이 아픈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흔하디 흔한, 흔하디 흔한 민간요법 중에 하나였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맹인에게 특별한 처방, 특별한 치료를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상적인 행동, 평범한 행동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하신 두 번째 일을 보시겠습니다. 칠 절 말씀에 있는데요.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여러분, 예수님은요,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나을 것이다. 실로암에 가서 씻으면 너가 나을 것이다. 너가 두 눈을 뜨리라. 이런 말씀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른 이야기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셨던 다른 복음서의 이야기들 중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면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그런 말씀조차도 없으셨습니다. 그냥 막무가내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이런 말씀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나중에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예수님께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자, 설명을 합니다. 실로암이 보냄을 받았다라는 그런 뜻을 친절히 덧붙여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질문이 생깁니다. 실로암이 보냄을 받았다는 의미라는 건 알겠는데 그럼 도대체 어디로 보냄을 받았다는 말인가? 이 맹인은요, 실로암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물리적인 장소는 실로암이지만 그 물리적인 장소의 의미를 뛰어넘는, 네, 정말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보내고 싶어 하시는 그 장소는, 그곳은 도대체 어디란 말인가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기죠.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실로암이란 곳이 도대체 어떠한 곳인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구백 년대 이래로 정말 수많은 고고학자들이 예수님 당시에 이 실로암 장소를 찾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를 썼습니다. 많이 실패도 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천사 년에 고고학자들이 예수님 당시에 실로암 장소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그 예루살렘 성벽 국립공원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 다윗 도시 국립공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국립공원의 최남단부에서 이 실로암 유적이 자, 발굴이 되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은 저 실로암의 한 면만 이렇게 발굴이 된 상황입니다. 옛날에는 건물이 이제 사용되다가 이제 그 건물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다 떠나고 폐허가 되면요, 그 폐허를 깨끗이 다 치우고 그 땅을 다시 깨끗이 정리해서 그 위에다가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폐허 위에 그대로 건축하던 그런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로암도 이제 사용하지 못하고 폐허가 되니까 그 위에다가 계속 계속 건축물을 이천 년 동안 쌓아 올린 결과 저 양옆에 실로암 계단 양옆에 보시면 이렇게 그 층층이 층층이 이 건물의 흔적들이 쌓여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계단을 우리가 좀 확대해서 볼게요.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실로암 계단이 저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계단의 수를 세어보니까 총 열다섯 계단 정도 되었습니다. 실로암은요, 원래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가 쳐들어오니까 그 예루살렘 성 밖에 있는 기혼샘, 그 기혼샘을 앗수르가 다 막아버릴까, 그래서 이 물을 끊어버릴까, 물 공급을 끊어버릴까 걱정해서 히스기야 왕이 선수를 쳐서 그 기혼샘 밑에 있는 도랑을 뚫어가지고 그 기혼샘 밑에 있는 물을 예루살렘 성 안으로 끌어들인 것이 실로암의 자, 기원이 됩니다. 이렇게 지어진 실로암을 이제 로마 제국이 이스라엘을 식민지로 삼으니까, 이제 로마 양식을 도입하니까 저런 식으로 자, 로마 양식대로 확장해서 건축한 것으로 학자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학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 당시의 실로암의 모습은 자, 이런 형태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아주 현대적으로 표현하면 넓은 수영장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의 그 각각 면마다 사면에 열다섯 계단 정도의 계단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정결 예식을 위해서 몸도 씻고 또 식수도 퍼가고, 또 저렇게 계단이 있으니까 저 계단에 층층이 걸터 앉아서 도란도란 담소도 나누었다고 합니다. 어떤 견해에 따르면은 로마가 공중 목욕탕이 발달되어 있으니까 아마 저 시대에 실로암이 어떤 로마식 공중 목욕탕으로 사용되었을 수도 있다, 그런 견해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쨌든요, 우리가 이 실로암을 생각해 볼 때요, 실로암은요, 어떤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특별한 어떤 치유의 영험한 능력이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일상생활이 펼쳐지는 곳, 사람들이 저 실로암에 모여서 몸도 씻고 도란도란 얘기도 나누고 또 식수도 퍼가고 계속 계속 사람들이 모여들고 떠나는 일상이 펼쳐지는 곳이 바로 실로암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청년 때요, 오늘 본문을 읽을 때마다 실로암이 어디 깊은 산속 옹달샘 같은 곳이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맹인에게 실로암에 가서 씻고 오라고 하니까 그 맹인이 눈도 안 보이는데 겨우겨우 막 힘들게 힘들게 깊은 산속 옹달샘까지 겨우겨우 찾아가서 드디어 옹달샘 그 소리를, 소리에 의존해서 찾아가서 옹달샘으로 막 세수하고 나니까 갑자기 눈이 환해져가지고 와, 보여요, 드디어 보여요, 제 두 눈이 떠졌어요.
자, 이렇게 환호하는 모습을 저는 많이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 가지 논문들을 찾아보고 실로암이 도대체 어떤 곳인가 조사해 보니까 예수님 당시 사람들의 일상이 잔잔히 펼쳐지는 곳, 어떤 이 안질환에 특별한 영험이 있는 그런 물이 퐁퐁 솟아나는 그런 곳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치유의 효과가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자, 일상이 잔잔히 펼쳐지는 그런 곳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뭔가 특별한 고난이라면 특별한 방법으로 해결되어야만 한다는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내가 내 인생에 특별한 문제를 겪으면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그러한 우리의 고정관념을 여지없이 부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실로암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실로암으로 가라고 하심은 맹인은 예수님께로부터 그저 그의 일상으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맹인에게 뭔가 특별한 치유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맹인에게 그냥 너가 자주 가는 곳, 너의 일상에서 늘 하던 행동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 우리 몸에 뭔가가 묻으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무슨 행동을 해야 할까요? 그 묻은 것을 씻어내는 행동을 해야 되겠죠. 바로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말씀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일상적인 행동을 하라고 이 맹인을 실로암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맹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는 너는 너의 일상 속에서 살아가라 라는 의미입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살펴봤듯이 맹인의 일상은 절망과 소외가 반복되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일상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상이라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일상과 만나자 특별한 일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일까요? 삼 절 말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예수님은 맹인의 절망적인 일상과 그 사람의 어떤 사람들이 주장하는 죄의 인과관계를 분명히 부정하셨습니다. 그 인과관계의 사슬을 명확하게 끊어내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맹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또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 이 맹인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더 확장해서 매일매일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다 같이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일, 즉 하나님의 일상은 이 세상에 빛을 비추어주는 일상입니다. 맹인의 일상이 예수님의 일상과 만나자 주님의 빛이 그의 육신의 눈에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빛은 맹인의 영혼에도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래서요, 실로암에서 고침받은 이후에 이 맹인이 이제 바리새인들에게 불려가서 도대체 누가 무슨 권한으로 너의 눈을 뜨게 했냐 이렇게 질문할 때 이 맹인이 계속 대답을 합니다. 근데 그 맹인의 대답의 변화가 이 사람이 어떻게 영혼이 회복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맹인은요, 바리새인들의 물음에, 물음에 처음에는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물으니까 그분은 선지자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 대답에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맹인은 마침내 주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 맹인의 영혼이 온전히 회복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실로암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의 빛이 비추이고 있는 실로암은 어디이겠습니까? 뭔가 특별한 곳이겠습니까? 뭔가 다른 사람이 범접할 수 없는 나만의 어떤 특별한 영역이 여러분의 실로암이겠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반복해서 예배 드리는 바로 이 자리, 이 자리가 바로 여러분의 실로암입니다. 매주 수요일의 일상, 오늘도 여러분이 여러 가지 일상을 겪으셨겠죠. 여러 가지 일상생활을 하셨겠죠. 바로 매주 수요일마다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상이 바로 여러분의 실로암입니다. 여러분에게 익숙한 여러분의 일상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신 여러분의 실로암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일상에 예수님은 예수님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일상에 빛을 비추어 주심이 곧 예수님의 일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일상이 어떠한 일상인지 우리에게 아주 잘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 시편 백이십일 편 삼 절 사 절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일상이 바로 하나님의 일상입니다. 또 다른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도 하나님의 일상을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구하고 생각하고 바라고 기대하고 원하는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에 더하시도록, 어떻게 하면 내가 더 해줄까라고 열심히 특심이 되도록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상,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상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이 하나님의 일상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맹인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주님의 말씀에 충분히 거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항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제가 어제도 가서 씻었거든요. 그저께도 가서 씻었거든요. 일주일 전에도 가서 씻었거든요. 아무 일 없었거든요. 이렇게 충분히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예수님 말씀에 저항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맹인이 예수님 말씀에 그저 순종했을 때 그의 정말 소망 없는 일상, 지독하게 단조로웠던 그의 일상이 특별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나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차근차근 순종하며 살아갈 때 소소한 나의 일상이 하나님의 일상과 만나서 특별한 일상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함이 아주 일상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이제 일주일 지났죠. 앞으로도 수많은 날들, 올해 수많은 날들이 계속 계속 반복됩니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날이 계속 계속 일상적으로 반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일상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이 있는 자리, 또 여러분이 있는 가정, 여러분이 일하는 직장, 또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교회, 이 모든 평범한 곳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신 실로암입니다. 그곳에서 주님의 빛을 발견하시고 그 빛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